자, 이번 시간에는 자, 이러한 회원 가입 폼, 회원 가입 폼을 입력한 이후에 확인 버튼을 눌렀을 때 다음으로 넘어가는 PHP 모듈 파일인 register form update 점 php 파일, register form update 점 php 파일은 비비에스 폴더 위에 위치해 있고요. 어, 실질적인 에스큐엘 쿼리문, 에스큐엘 쿼리문으로 어, 신규 가입하는 회원의 여러 정보, 멤버 아이디, 멤버명, 멤, 멤버의 성별, 생년월일, 별명, 이메일, 홈페이지, 전화번호, 핸드폰번호, 주소, 서명, 프로필, 이러한 정보들을 어, 필드 값으로 해서 필드 값으로 해서 레코드에 삽입, 레코드로서 삽입을 하는 역할을 하는 어, 그런 파일입니다. 그래서 php admin 가보시면은 자, 지금 그누보드 멤버 테이블입니다. 멤버 테이블. 멤버 테이블에서 이, 여러분들이 회원 가입, 자, 여기에서 각 필드를 입력을 하고, 필드 입력하시고 캡처 캡처 입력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최종적으로 자, 이 파일이 무슨 역할을 담당하냐, db, 그누보드 디비의 멤버 테이블에 레코드를 레코드를 방금 그 필드 값을 방금 회원가입 페이지, 폼 페이지에 폼 페이지에 이런 필드 값을 필드 값을 자, 테이블의 필드 값으로 하는 레코드를, 하나의 레코드를 행을 삽입해주는 역할을 하는 예, 파일이 바로 자, 이 register form update 점 php입니다. 그래서 예, 제가 지금 어, 여기 다 작성을 하고 작성을 하고 작성을 하고 캡처 넣고 다 이렇게 넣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음, 만약에 지금 이 값들이 제가 입력한 이런 값들이 옳은 값들을 입력해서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은 어, 실질적으로 자, 아까 보셨듯이 그누보드 멤버 테이블에 레코드가 하나, 한 행이 더 삽입된 것이 되겠습니다. 지금 레코드가 두 행이 있잖아요. 내 레코드 개수가 세 행이 되고, 아까 제가 입력한 그 그 새로 추가가 되는 mb num, mb no 요 값은 삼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아까 그 필드에서 입력한 회원가입 요 폼 페이지 필드에서 입력한 요런 값들이 값들이 다 자, 요 각각의 필드 값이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한 행을 추가시킨다. 그러한 기능을 하는 페이지가 바로 register form update, 말 그대로 폼 페이지 다음, 폼 페이지 다음에 실질적인 업데이트 디비를 업데이트 시켜주는 그런 파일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우리가 살펴볼 파일은 register form update mail 원 점 피에이치피입니다. 그래서 요, 요 파일 같은 경우는 요런 예, 어, 요 페이지, 요 페이지 같은 경우는 예, 일단 이 소스 보시면은 자, HTML 페이지로 이루, 이루어진 예, 페이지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은 군데군데 이 군데군데 예, 변수가 있긴 한데, 요런 변수가 있긴 한데 실질적으로는 뭐 조건 분기니 뭐 이런 내용이 없고 이렇게 HTML 페이지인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뭔 페이지냐, 뭔 페이지냐, 어, 회원 가입 후에 회원 가입 후에 이렇게 회원 가입을 축하합니다. 어, 메, 메시지를 띄워 어, 신규 회원의 이메일로 이메일에 요 메일을 발송하는 요러한 내용으로 이메일을 발송을 하는 메일 인증 메일, 인증 이메일을 발송을 하는 예, 내용이 되는 신규 회원의 인증 이메일 내용이 되는 어, 그러한 어, 페이지가 바로 register form update mail 원 점 피에이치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register form update 투 점 피에이치피 파일은 자, 관리자에게 신규 회원이 회원 가입을 했을 시에 이렇게 알림 메시지를 띄워주는 그런 어, 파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어, register form update 투, 아, update mail 투 점 피에이치피 요 파일은 게시판 환경 설정에, 아니 그누보드 환경 설정에서 그누보드 환경 설정 그누보드 자, 그누보드 환경 설정에서 아래가 보시면은 이 메일 요 회원 가입 시에 메일 발송 여부, 자, 요 필드에 라디오 박스, 아니, 체크박스에 체크가 돼 있을 시에, 자, 최고 관리자, 어, 아니, 최고 관리자에게 메일이 발송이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저 최고 관리자에게 방금 걸로 체크박스가 체크가 돼 있을 시에 이러한 내용의 메일을 관리자 계정, 관리자 이메일 계정으로 이메일을 날려주는 역할을 하는. 그래서 편지함에서 보시면은, 예, 요 편지함에서 보시면은, 편지함에서 보시면은, 자, 요러한, 예, 문자열을, 어, 제목 표시줄에서 띄워주고, 자, 요러한 여기부터, 자, 큰 테이블이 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내용을, 어, 편지 내용 상세 보기, 편지 내용 상세 보기 페이지에서 띄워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메일 내용 상세 보기. 자, 그리고 다음은 regi, register form update mail 쓰리 점 피에이치피, 메일 쓰리 점 피에이치피입니다. 요 파일 같은 경우는 예, 우리가 요 register form 점 피에이치피 파일을 이용할 때 두 가지의 경우로 이용을 합니다. 두 가지의 경우로 이용하는데 어떤 내용으로, 어떤 내용으로, 아니, 어떤 경우에 요 register form 점 피에이치피 파일을 이용을 하냐. 첫 번째의 경우, 자, register form 점 피에이치피 파일을 경우, 첫 번째 경우 바로 신규 회원 가입, 신규 회원 가입용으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에, 신규 회원 가입용으로 쓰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기존, 기존 회원의 회원 정보 수정용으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신규 회원 가입용으로 쓰는 경우는 자, 변수 W 값이 어떤 값도 들어가 있지 않은, 않은 것으로 해서 요 모드인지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기존 회원의 회원 정보 수정 모드로 요 register form register form 점 php 파일을 돌릴 때는 자, W 변수 어, 모드를 확인하는 W 변수 값에 U가 들어있을 시에 기존 회원의 회원 정보 수정 모드인지 어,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 register 이 register form에서 넘어오는 넘어가는 register form에서 register form update 점 php로 넘어갈 때에 넘어갈 때에 예, 넘어갈 때에 W 안에 들어있는 변수 값이 여부에 의해서 이렇게 두 가지 모드로 어, 판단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두 가지 모드로 판단하는데, 자, 신규 기존 회원의 회원 정보 수정 모드, 요 모드로 register form 점 php를 이용을 할 때는 이용, 이용을 할 때 만약에 회원 정보 수정에서 이 이메일 정보를 바꾸면은 이메일 정보를 바꾸면은 예, 메일 인증 기능을 사용 시에 다시 한번 이메일을 보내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을 소스 코드에서 보시면은 자, 소스 코드에서 보시면은 자, 지금 수, 수정 모드로 회원 정보 수정 모드로 어, 할 시의 경우입니다. 회원 정보 수정 모드로 어, register form update 점 php 파일을 돌릴 시에 자, 보시면은 이 지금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전 메일 주소와 수정한 메일 주소가 틀리다면 예, 그래서 인증을 합니다. 다시 한번 예, 메일 정보, 메일 필드를 변경을 하면은 다시 한번 이메일 인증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이, 인증을 하는데 이렇게 기존 회원이 이메일 필드를 변경을 해서 이메일 변, 이메일을 변경을 해서 이메일 변경을 해서 다시 한번 인증 메일을 기존 회원 메일 어, 메일 계정에다가 어, 이메일을 날릴 때 쓰는 바로 페이지가 바로 이 페이지입니다. 해서 기존 회원이 어, 자기 자신의 이메일 계정으로 들어가서 편지 읽기 해서 예, 보시면은 이러한 페이지 나, 날라와 있는 겁니다. 자기 자신의 메일 계정에 자기 자신의 메일 계정에 이러한 것이 날라와 있는 겁니다. register form update mail three 점 php 그러한 기능입니다. 어느 정도 이해가 가셨죠? 그래서 어, 그리고 register result 점 php register result 점 php 같은 경우는 어, 회원 가입 결과를 띄워주는 스킨입니다. register result 점 php. 그래서 result 점 php 같은 경우는 하단 보시면은 이렇게 스킨 파일을 include 시키고 있죠. register result skin 점 php, register result skin 점 php 파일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누보드 member path에 있고요. member path, path에 있고 register result skin 점 php죠. 자, 멤버 폴더 안에 있는 basic 폴더 안에 있는 register result 점 skin 점 php. 자, 이 파일 보시면은 자, 이러한 회원 가입 환영 메시지, 환영, 환영 페이지, 예, 회원 가입 환영 페이지를 띄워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회원 가입 환영 페이지. 그래서 이것도 음, 드림위버로 보시면은 자, 이러한 예, 이러한 페이지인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회원이 이 회원 신규 회원이 회원 가입을 한 후에 사이트에서 어, 사이트에서 최종적으로 보여지는 페이지가 바로 이 페이지입니다. 환영 메시지를 담고 있고 아이디 알려주고 이메일로 인증을 해야 어, 회원 가입이 완료된다. 이런 메시지. 홈으로 가기. 자, 이러한 정보를 담고 있는 페이지가 바로 register result 점 php 파일입니다. 자, 해서 어, register form update 점 php 이 파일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egister form update 점 php. 어, 제가 이 파일 아까 제가 살짝 얘기 드린 것 같이 에, 이 파일은 이전의 파일인 register form register form 점 php, register form 점 php를 register form 점 php가 두 가지 모드로 쓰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register form 점 php가 신규 회원 가입용으로 쓰는 경우와 기존의 회원 정보 수정용으로, 기존 회원의 회원 정보 수정용으로 쓰는 경우. 자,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 용도로 쓰인, 쓸 때 register form 점 php 파일이 에, 나누어서 어, 코딩이 돼 있는 코딩이 돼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register form update 점 php 파일도 이렇게 두 가지의 모드의 경우로 나누어서 코딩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큰 뼈대가 되는 골격이 되겠습니다. 뼈대, 뼈대가 되는 큰 골격 모드에 따라서 어, 대목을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뼈대 구조를 한번 짚어드리면은, 자, 그누보드 root에 있는 common 점 php 파일, 자, mailer, mailer 함수 include, 그래서 이 부분은 include 부분이 되겠고, 자, 아래 부분 보시면은 예, 체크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요 페이지를 읽어 드릴 만한 자격이 되는 클라이언트인가 아닌가, 아, 그 부분을 체크하는, 그래서 그 체크 부분이 자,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해서 체크해서 어, 값을 몇 가지 값을 요런 값을 체크를 해서 걸리면은 alert, 어, 경고 메시지 띄워주고 exit가 포함되어 있는 함수죠. 요 현재 페이지에서 여기까지만, 걸린 페이지까지만 보여주고 나가버리는 함수죠. 그래서 그리고 그 아래 보시면은 어, 최종적으로 요 페이지를 읽어 드릴 만한 자격이 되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위에서 다 이 if문이 패스가 되면은 if문이 패스가 되면은 다 요 다음 라인부터의 예, 다음 라인부터 볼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것으로, 충족이 되는 것으로 판단을 해서 다음 라인부터 실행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라인부터는 보시면은 예, 변수를 갖다가 이전에 이전의 페이지인 register form 점 php, register form 점 skin 점 php 여기에서 여러 가지 필드 값을 변수에다 넣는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전 이전에 넘어온 필드 값, 이전에 넘어온 필드 값, 이전에 넘어온 필드 값을 검사를 하는 부분입니다. 검사를 해서 예, 최종적으로 회원 정 register form 점 ski 점 피에이치피의 필드의 필드 값을 회원 테이블의 회원 테이블의 어, 레코드의 필드 값으로 하는 레코드를 삽입을 하는 어, 하, 삽입을 하는데 그것이 타당한 필드 값인가 여부를 갖다가 검사하는 그런 부분, 그 부분이 바로 이 부분까지입니다. 그래서 뭐 체크를 하고 있죠. 계속 메시지 보시면은 불가합니다. 뭐 문의해 주십시오. 자, 이런 내용 있죠. 그리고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 회원 아이콘, 회원 아이콘 관련해서 예, 코딩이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실질적으로 그누보드 회원 테이블, 지포 멤버 테이블에 지포 멤버 테이블에 예, 레코드를 회원 레코드를 삽입하는 그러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필드 값을 해당 필드의 필드 값으로 하는 레코드를 삽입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신규 회원 가입 모드로 요 파일을 쓸 때 if문이 어디에서 끝나면은 여기에서 끝나고 있죠. 그래서 요 경우는 기존 회원의 회원 정보 수정 모드로 쓸 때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 실행되는 query문입니다. query문. 그래서 여기까지 아까 그 else if가 여기서 끝나고 있고, 아래 보시면은 이 자, 또 register result 관련, 자, register result 관련 출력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뼈대 구조를 살펴보았고요. 뼈대 구조를 살펴보았고, 자, 상세 내용은 에, 아, 상세 내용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